욥기 구 장에 나타난 말씀은 아마 그냥 읽으면 이해하기가 그렇게 쉬운 말씀은 아닐 겁니다. 아마 몇 번을 읽어도 구 장에 나타난 말씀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말씀은 아니죠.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나는 말씀은 팔 장에 빌닷이 이야기한 이야기에 대해서 욥이 대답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이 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진실로 내가 이 일이 그런 줄을 알거니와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빌닷이 이야기하기를 네가 죄가 많아서 그래. 내 자녀들도 죄 때문에 죽은 거야. 이렇게 이야기할 때에 욥이 대답하기를 나도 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내가 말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나도 알고 있다. 너만큼 하나님에 대해서 나도 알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이렇게 이야기할 때에 그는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시고 그가 무엇을 결정하시면 결정대로 그분은 행하시는 분이다. 그러면서 오 절 말씀에 그가 진노하심으로 산을 무너뜨리며 옮기실지라도 산이 깨닫지 못하며 그가 땅을 그 자리에 움직이시니 그 기둥들이 흔들린다. 이건 지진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하나님께서 지진으로 산을 옮겨버리고 땅의 기둥들을 흔들어 버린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그렇게 한들 땅이 그거 깨닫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런 일들을 능히 명하시고 그런 일들을 하실 수 있는 분인 줄 나도 안다. 그러면서 칠 절 말씀에는 그가 해를 명하여 뜨지 못하게 하시며 별들을 가두시나니. 이건 일식을 이야기하는 거야. 하나님께서 일식으로 해를 가리우고 별을 가리, 달을 가리우고 이런 모든 것을 가리울 수 있는 힘을 가지고 계시는 분도 그분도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그 다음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구 절, 그 팔 절 말씀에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신다. 해일. 그렇죠? 해일이 일어난 쓰나미나 이런 모든 것들도 다 그분의 손에 있다는 건 내가 알고 있다. 그러면서 구 절 말씀에 북두성, 그리고 삼성, 묘성, 남방의 묘실 이렇게 돼 있는데 북두성은 큰 곰자리를 이야기하는 거고, 그리고 삼성이라고 돼 있는데 삼성은 오리온 별자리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묘성이라고 돼 있는 것은 일꾼의 별자리예요.
그리고 여기 남방의 밀실, 이것은 열두 궁의 별자리. 그러니까 삼성과 묘성과 남방의 밀실, 이런 모든 하늘의 달들, 그것을 만드신 분이 누구냐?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나도 그거 안다. 그래서 측량할 수 없는 큰 일, 기이한 일들을 그분이 행하시지만 사실은 십일 절 말씀에 그가 내 앞으로 지나가시나 내가 보지 못하며 그가 내 앞에서 움직이시나 내가 깨닫지 못한다. 하도 큰 분이라, 너무너무 크고 큰 일을 행하시는 분이라 내가 그것을 본다고 한들 내가 그걸 어떻게 깨닫겠느냐. 나 깨달을 수 없다. 내가 그거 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내가 그거 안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면서 그가 하나님이 뺏으면 누가 그것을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라고 감히 물을 수조차나 있겠냐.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행하시는 그러한 일들. 십삼 절 말씀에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시나니 라합을 돕는 자들이 그 밑에 굴복하겠거든. 라합은 바다 괴물이에요. 바다 괴물. 바다 괴물을 한마디로 도와서 해도 결국 하나님 앞에 다 굴복되는 그런 사람들일 뿐이다. 그러면서 그 무엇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분이 나를 심판할지라도 내가 그분에게 그저 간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라고 내가 구할 수 있는 것밖에 내가 할 수 있는 건 사실 없다. 뒤에 나타난 말씀은 그런데 문제가 뭐냐? 문제는 내가 아무리 의롭다고 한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의롭겠냐? 하나님 앞에 의로울 수 없다는 사실을 내가 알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의인과 악인을 내가 그렇게 악하진 않은데 하나님이 악인과 함께 나를 똑같이 다루시는 일에 대해서는 내가 마음에 불평스럽지만 불만스럽지만 내가 뭘 어떻게 하겠냐? 할 수 있는 게 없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그러면서 뒤에 나타나기를 이십이 절 말씀에 그렇게 이십, 이십 절 말씀에도 가령 내가 온전하다 할지라도 나를 정죄하시리라. 내가 아무리 깨끗하고 의롭다고 얘기해도 그분이 나를 정죄하시면 내가 죄인이지 내가 뭐, 뭐 어떻게 하겠냐. 그러면서 뒤에도 이십이 절에 나는 말하기를 하나님이 온전한 자를 악한 자나 멸망시킨다. 하나님이 온전한 자나 악인이나 하나님께서 같이 멸하시는 그런 일들, 이런 일에 의해서 사실은 나도 그 손에 넘어간 것뿐이다. 결국 무슨 얘기하고 있는 겁니까? 나 그렇게 악인은 아닌데 하나님이 나를 악인과 함께 똑같이 다루시는데 내가 뭐 어떻게 하겠나? 지금 그 얘기 계속 하고 있는 거야.
뒤에서 나타난 말씀 이십구 절 말씀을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정죄하심을 당할진대 어찌 헛되이 수고하랴? 정죄하심을 당한다. 내가 이 고난을 피하려고 한다고 해서 이 고난이 피해지나? 그것도 아니지 않는가? 그것뿐만이 아니라 내가 결백을 주장한다고 해서 그 결백이 하나님 앞에 들어가기라도 할까? 그것도 아니라면 내가 그렇게 해봐도 소용이 없는 일이다. 그러면서 내가 어찌 수고하리까? 이렇게 수고하다, 이게 아가라는 말이거든요. 다시 말하면 내가 그 일을 위해서 기진맥진 하겠나? 기진맥진 무슨 얘기냐면 지금 아마도 욥이 이 일로 인해서 나름대로 왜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마음이 없었겠습니까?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도 결국 고통으로부터 자기가 돌이킬 수도 없고, 그것뿐만 아니라 자기가 결백을 주장해도 하나님이 들으시는지 듣지 않으시는지도 내가 분간도 못하겠고, 지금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삼십 절 말씀에 내가 눈 녹은 물로 몸을 씻고 잿물로 손을 깨끗이 할지라도, 이건 눈 녹은 물, 깨끗한 물이라는 거죠. 깨끗한 물로 내 몸을 씻고 잿물, 잿물 우리가 옛날에는 다 무엇을 깨끗하게 하는데 쓰는 거잖아요. 그렇게 내가 할지라도 하나님이 다시 나를 개천에다 도로 던져 놓으시는데, 하나님이 아, 이 더러운 개천 물 흐르는 데다가 하나님이 나를 도로 던져 놓으시는데, 아니 내가 어떻게 하냐, 내가 할 방법이 없다. 그러면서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무엇라고 이야기하냐면 삼십이 절 말씀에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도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을 할 수도 없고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하나님과 나 사이엔 그런 간격이 큰데 내가 판결자, 이 지금 본문에 나타나는 판결자라고 하는 말이 모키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키아. 이게 중보자란 말이에요. 중보자. 중보자가 있으면 내가 좋겠는데 하나님과 나 사이에 이 간격이 너무 큰데 중보자도 없으니 내가 정말 답답하다. 어? 그래서 나는 다만 구하고 있는 것이 그냥 하나님 자비를 베푸십시오. 그거 말게, 말고는 하나님 나를 두렵게 하지 않기를 그냥 바라는 거. 하나님 제발 자비를 베푸십시오. 그거밖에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이렇게 지금 욥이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적인 이야기를 맥을 쭉 우리가 살펴보면 전체적인 맥은 분명합니다. 전체적인 맥은 분명한데 그건 뭐냐면 지식적으로 나도 하나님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지식적으로 내가 하나님을 알고 있는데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는 간격이 너무 크다는 거죠. 그 하나님과 나 사이의 간격이 너무 커서 내가 하나님과 어떻게 가까이 해볼래도 가까이 할 수도 없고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깨달을 수도 없고, 그러니 나에게 중보자가 있든지 하나님이 나를 자비롭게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그 은혜가 내게 필요하다. 그런데 너희들은 지금 내게 이야기하기를 내가 하나님을 전혀 몰라서 그러는 것처럼, 내가 죄가 많아서 그러는 것처럼 너희들은 지금 나한테 이야기를 하는구나. 욥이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오늘 본문에 나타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또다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일들을 다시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그 중에 가장 첫째는 내가 아는 하나님, 내가 보고 있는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보시는 나, 이 서로 이 차이가 크죠. 일단은 인간에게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 의식이거든요. 그런데 의외로 사람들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존재 의식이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사실은 너무 몰라요. 아는 것 같은데 너무 모르는 거죠. 그냥 인간의 유한성, 인간은 뭐든지 한계가 있고 하나님은 무한성, 하나님은 무한하시다. 인간의 의, 사람이 자기 나름대로 의를 가지고 있다고 하지만 인간의 의보다도 죄성이 더 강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의는 절대 의거든요. 그분 자체가 그냥 의, 하나님의 의인 거죠. 하나님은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계시고 무한한 지혜를 가지고 계시지만 인간은 어떻습니까? 무지하거든요. 무능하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이것을 깨닫지 못하니까 하나님을 무시하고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무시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일에 대해서 왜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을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사실은 모르니까 그런 거죠. 한 번은 제가 아파트 앞에서 어떤 연세 드신 분이 혼자 계시기에 제가 그분에게 남자분이신데 전도를 했어요. 예수를 믿어라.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니까 그분이 이야기하기를 자기 청양에서 원래 살고 있었대요. 청양에서 살고 있는데 손자녀들 돌보려고 자, 부인하고 함께 아들 집에 왔다는 거야. 시골에 계시다가 오신 거야. 그러면서 그분이 무엇라고 이야기하느냐면 하늘님이 계시죠. 그분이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니까 하늘님이 계시죠. 농사를 져보면 하늘님이 비를 안 주면 아무리 농사를 잘 짓고 싶어도 농사를 질 수가 없다는 거야. 그러면서 하늘님이 계시죠. 믿기는 믿어야 되는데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너희가 알지 못하는 신이라고 써있는 그 신상도 내가 봤다. 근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던 것처럼 하늘님, 아 누군가, 그래 누군가가 도움는 그분이 없으면 우리가 어떻게 살겠나? 그런데 그분은 누군가? 모르는 거죠. 그렇습니다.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사실은 잘 몰라요. 내가 수고하고 노력하고 내가 애를 쓰면 그러면 될 거라고 사람들은 생각하지만 내가 수고하고 노력하고 애를 쓴다고 해서 우리의 인생이 정말 그렇게 되는 건가? 그거죠. 제가 한 분 우리 교회 어르신들 모시게 할 때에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분이 와서 우리 교회 와서 식사를 하고 그러는데 그분하고 이야기를 했어요. 어떻게 여기 와서 이렇게 아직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식사를 하느냐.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자기가 젊었을 땐 공부도 잘했대. 영어도 잘하셔. 영어도 잘하고 공부를 잘했대. 그래서 사업을 열심히 하고 사업이 잘 나가고 그럴 때 늘 자기가 생각하는 생각이 뭐냐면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저 노력 안 해서 저렇지. 자기 공부해보니까 공부하면 되거든요. 사업을 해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할 때 저거 노력 안 해서 저렇지. 이렇게 자기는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업을 하다가 무너지니까 가족들을 살릴 방법이 필요하더래요. 어떻게 가족을 살릴까? 그때 당시에 사업이 무너지고 부도나고 그러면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최소한 가족은 살려야 되겠다. 그래서 재산을 아내 이름이나 처갓집의 이름으로 재산을 돌린 거죠. 그리고 법적으로 이혼을 한 거예요. 법적으로 이혼을 하니까 이제 남남이 돼버린 거죠. 그래도 자기 마음껏 이렇게라도 해서 가족들은 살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했는데 열심히 다시 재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재기가 안 되는 거예요. 재기가 안 되니까 집에서 부인 눈치 보는 게 그게 어렵더래요. 그래서 서서히 밖으로 이제 돌기 시작한 거죠. 밖으로 돌면서 이 일 저 일 그냥 일이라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일을 하는데 그거조차도 밖으로 돌기 시작하고 사업 부도나고 사람들에 대해서 상처 입고 이런 것들 때문에 몸이 병이 생기기 시작하니까 일을 하고 싶어도 일을 할 수가 없더라. 그 노숙자가 돼버린 거예요. 자기가 그런 상태로 집에 들어가가지고 가족들한테 한마디로 얹혀서 그렇게 사는 일들이 별로 허용이 안 되고 부인 눈치 봐야 되고, 왜냐 법적으로 완전 이혼한 사람이 돼버렸으니. 그냥 이혼이 안 됐으면 그래도 어떻게 버텨보겠는데 아 이혼이 돼버렸으니 이게. 그리고 나서 밖으로 돌기를 시작하면서 깨달은 게, 아, 저 사람들 노력 안 해서 그렇지, 열심히 안 살으니까 그렇지, 이 생각을 했는데 자기가 지금 와서 보니까 아무리 노력을 하려고 열심히 해보려고 해도 몸도 따르지도 않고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아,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구나. 그리고 노숙자 생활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아, 내가 잘 나갈 땐 내 힘이나 노력이나 내 열심 가지면 뭐가 될 것처럼 생각했는데 막상 인생을 살아보면 그게 아니라는 거지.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필요한 거예요. 아, 하나님 그분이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지 않으면 우리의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게 필요한 거죠. 그런데 욥이 지금 항변하고 싶은 게 뭡니까? 욥이 항변하고 싶은 건 하나님, 하나님 판결하시면 누가 그것을, 하나님이 정죄하시면 누가 그것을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없습니다. 제가 그거 압니다. 욥도 지금 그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폭풍으로 나를 치시고 까닭없이 내 상처를 깊게 하시고 나를 숨쉬지 못하게 하시고 괴로우심을 더하게 하시니, 하나님 악인과 선인을 하나님 함께 다루시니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내가 온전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정죄하시면 내가 죄인일 수밖에 없는 거 하나님 아는데 하나님 좀 심하지 않습니까? 지금 그 얘기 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 왜 이렇게까지 하십니까? 좀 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불쌍히 여겨서 여기 주께서 그의 막대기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위험이 나를 두렵게 하지 아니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 좀 살살 좀 다뤄주세요. 나 좀 살살 좀 다뤄주세요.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보면 저거 노력 안 해서 그렇지, 열심히 안 살아서 그렇지, 저거 죄가 많아서 그렇지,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 스스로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한들 무슨 의의가 있겠습니까? 단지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나를 너무 그렇게 두렵게 하지 마시고 숨도 못 쉬게 하나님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 조금 살살 좀 다뤄주십시오. 지금 욥이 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생각하면 우리가 욥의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앞으로 계속 나오는 욥의 친구들의 이야기 다 지금 똑같은 관점, 똑같은 시선으로 계속 욥을 질책하고 있는 거거든요. 앞으로 계속 나오는 이야기들이. 그런데 우리가 그 눈을 버리지 못하는 게 참 우리 스스로 생각을 해도 안타까운 그런 일들이죠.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욥이 지금 또 다시 말하고 싶은 것이 뭐냐? 그것은 삼십이 절 말씀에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실진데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할 수도 없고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소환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내가 소환한들 하나님하고 나 사이 무슨 재판이 되겠습니까? 하나님, 중보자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신 것이 우리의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있다. 이 막힌 담, 너희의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막았다. 그런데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모든 막힌 담을 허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하셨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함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린 그분을 발견한 거잖아요. 그러면 욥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 누군가에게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 뭐냐? 중보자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도저히 이게, 이 간극이 너무 커서 이 간극을 좁힐 수 없지만, 그러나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중보자가 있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복음을 전한다는 게 바로 그거거든요. 사람들은 체념할 수밖에 없거든요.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난 말씀처럼 내가 눈 녹은 물로 깨끗이 씻고 잿물로 손을 깨끗이 할지라도 주께서 나를 개천에 다시 던져버리시니 내 옷이라도 나를 싫어할 거다. 그러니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좋아하겠나, 이런 생각이 들지만, 그러나 그래도 우리 사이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화목하게 하신다. 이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복음이거든요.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욥과 같은 마음 때문에 낙심하고 상심하는 사람들도 많, 많을 겁니다. 하나님, 내가 다른 사람보다 무슨 죄가 그렇게 많습니까? 얼마나 내가 죄가 많아서 하나님 나를 이렇게까지 하십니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을 거야. 그러나 우리 앞으로 계속해서 보시면 욥이 만난 그 하나님, 우리가 만나는 그 하나님, 욥이 만나는 중보자, 우리가 만나는 그 중보자, 여기에 대해서 다시 깨닫고 우리가 오늘 하루도 우리에겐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사실을 믿고 또한 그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의 삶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고난을 피하려고 해봐도 고난을 피할 수도 없고 때로는 우리의 결백을 주장해봐도 소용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왜 내가 이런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는지 잘 이해하기 어려울 때들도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사실을 저희들이 압니다. 하나님은 절대자시고 하나님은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시는 분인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엇 항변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 앞에 구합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심판하실 그에게 간구할 뿐이며 하고 욥이 고백하던 것처럼 심판하실 하나님 앞에 그의 은혜와 자비를 간구합니다. 우리에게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니 감사합니다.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한 사람들에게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해주시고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삶에 다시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해 주옵소서.
사랑하는 온 성도들 주께서 은혜로 축복하시고 사랑하는 온 성도들에게 주께서 다시 새 힘을 주셔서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일으켜 세워주시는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놀라우신 뜻을 깨달아 알게 해 주옵소서. 우리도 고난당하기 전에는 저 사람들 노력하지 않아서 그렇지, 열심히 하지 않아서 그렇지, 무능해서 그렇지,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생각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베풀지 아니하시면 하나님 우리에게 그런 모든 것들이 아무 소용없음을 저희들이 깨닫습니다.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수고하고 열심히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다시 하나님을 깨달아 아는 지혜도 주시고 저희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잘 깨달아 알아 하나님 앞에 우리를 바로 세우게 해 주옵소서. 교회가 오이코스 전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오는 주일은 오이코스 전도 축제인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게 하시되 저희들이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말할 때에 그들이 인간의 무능함과 인간의 무지함과 인간의 유한성을 깨닫고 하나님을 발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필요를 알게 하시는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교회 온 성도들 은혜 은혜를 더하시고 또 이 밤에도 하나님께서 고난당한 사랑하는 성도들, 육신의 질병으로 통증으로 고난당하는 성도들 치료해 주시고 하나님 고쳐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이들의 삶에 일어나도록 도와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늘도 마음의 두려움, 근심, 걱정, 염려로 살아가는 사람들 주께서 참된 평안으로 새 힘으로 소망되어 주셔서 이들이 소망 중에 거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